현무-3B 순항미사일은 대한민국이 개발한 가장 첨단이면서도 강력한 장거리 정밀타격 무기 중 하나입니다. 외형과 성능, 그리고 역할면에서 미국의 토마호크 미사일과 자주 비교될 만큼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고 있죠. 이 미사일은 한국의 국방 현대화 프로그램을 통해 개발되었고, 지역 내 잠재적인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핵심 전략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미사일의 외형 성능, 내부 시스템, 그리고 가격까지 상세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OM world auto review와 함께 하시죠. 먼저 외형을 살펴보면 현무-3B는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비행거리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유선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길고 슬림한 원통형 동체에 후방 안정 날개가 달려있어 저고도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레이더에 잘 잡히지 않도록 스텔스 성능을 고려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일반적인 탄도미사일처럼 크고 뚜렷하게 솟아오르는 형태가 아니라 표적을 향해 은밀하게 접근하는 최신 순항미사일다운 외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외부는 보통 군사용 무광 회색이나 올리브색으로 도색되어 전투 환경에 적합한 모습입니다. 성능 면에서 현무-3B는 아음속으로 비행하지만 긴 사거리와 뛰어난 정확성으로 이를 보완합니다. 최대 1000km 이상을 날아갈 수 있어 한국 영토 밖으로 나가지 않고도 적의 전략적 거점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저고도에서 지형을 따라 비행하는 지형 밀착 비행을 할 수 있어 레이더 탐지를 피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 미사일은 GPS와 관성항법 장치가 결합된 정밀 유도 시스템을 사용하며 그 정확도는 목표 지점 몇 미터 이내에 도달할 정도로 뛰어납니다. 현대 전장에서 불필요한 피해를 줄이면서 전략적 목표만 정확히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발사 장치 역시 다양합니다. 지상 이동식 발사대뿐 아니라 해군 함정에서도 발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장에서 발사 장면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강렬한 화염과 연기를 내뿜으며 발사된 후 빠르게 안정화되고 곧 낮은 고도로 진입해 은밀하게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이런 외부 성능은 단순히 디자인뿐 아니라 스텔스성, 안정성, 장거리 타격 능력까지 포함된 완성도 높은 모습입니다. 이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현무-3B의 내부는 전자장비, 추진체계, 탄두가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터보제트 엔진이 장착되어 장시간 효율적인 비행을 가능하게 하고 연료 탱크는 동체 중심에 배치되어 균형을 유지합니다. 앞부분에는 고급 전자 장비와 센서가 들어있고 GPS 내비게이션, 지형 대조 항법, 그리고 위성통신을 통한 비행 중 경로 수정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덕분에 적의 전자전 방해가 있더라도 여러 보조 시스템이 미사일을 목표 지점까지 이끌 수 있습니다.
탄두 부분은 고폭 탄두를 탑재할 수 있으며 벙커, 지휘소, 군사 거점과 같은 고가치 목표를 정밀 타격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임무에 따라 다른 형태의 탄두도 장착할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는 작은 공간 안에 열려 전자장비, 추진장치가 완벽하게 구성되어 임무 실패 확률을 최소화하고 신뢰성을 높였습니다. 가격 부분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군사 기밀이기 때문에 정확한 단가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발당 약 150만 달러에서 200만 달러 사이로 추정합니다. 단가만 보면 비싸 보일 수 있지만 탄도미사일과 비교했을 때 정밀성과 운용 유연성을 생각하면 오히려 효율적입니다. 게다가 국내에서 생산하기 때문에 해외 의존도를 줄이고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하다는 점도 가격 대비 큰 장점입니다. 전략적 측면에서 현무-3B는 한국 군사력의 핵심 억제 자산입니다. 상대국의 핵심 군사기지, 지휘소, 발사대를 정밀 타격할 수 있기 때문에 전쟁 억제력으로서 의미가 큽니다. 단순한 공격용 무기가 아니라 국방 균형과 평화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가치가 있습니다. 또 이 무기는 한국이 해외에 의존하지 않고 자체적으로 첨단 전략 무기를 개발해냈다는 상징적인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현무-3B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국방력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외형, 첨단 내부 시스템, 장거리 정밀 타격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대까지 아시아에서 손꼽히는 신뢰성 있는 순항미사일입니다. 오늘은 현무-3B 순항미사일의 외형, 내부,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첨단 무기 리뷰와 분석을 원하신다면 채널 OM world auto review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